안녕하세요. DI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목도리 만드는 거 준비를 했어요. 목도리 만들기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요. 오늘 좀 특이한 패턴으로 가지고 왔어요. 중간에 다른 색상의 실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꽃 모양 넣어봤습니다. 어, 나머지는 이렇게, 음, 그레이 색상으로 해줬고요. 깔끔하면서도 귀여운 목도리인데요. 실제로 맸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너비와 길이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십육, 십칠 센티미터 너비고요. 굉장히 따뜻하고 통통한 목도리입니다. 어, 지금 굉장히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짜서 누군가에게 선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저는 울 이렇게 세 개를 사용을 했는데요. 칠십오 미터에 백 그램짜리 중량 사용을 했고요. 팔십 퍼센트 폴리아크릴이고 나머지 울입니다. 어, 십 호 바늘 사용을 하고 했는데요. 저는 십이 호 사용을 했고요. 중간에 꽃만 보라색 이거를 사용을 해줄 거기 때문에 그레이 색상 털실 두 개 그리고 보라 색상 하나 준비를 했어요. 자, 일단은 그레이 먼저 시작을 할게요. 중간 부분에서 첫 시작 부분 꺼냈고요. 네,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매-, 매듭부터 해서 체인 스티치로 시작해 볼게요. 네, 여러분이 원하는 크기에 따라서 체인 스티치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굉장히 통통하게 벌써 한 줄만 했는데도 잘 나왔죠? 굵은 털실이에요. 네, 이제 다 했습니다. 백, 백열한 개를 지금 했는데요. 이제는 네, 다음 줄을 하기 위해서 쌓아 올리는 거를 할 거예요.
네, 더블 크로셰로 이렇게 세 개를 해봤는데요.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항상 맨 처음에 할 때는 체인 스티치 두 개 올리시고 나서 구멍 두 개 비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렇게 해서 한 줄을 쭉 다 올렸습니다. 굉장히 벌써 굵게 잘 짜였죠? 네, 마음에 드네요. 조금만 해도 이렇게 뭔가 많이 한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계속 해볼게요. 네, 이쪽 구멍에다가 넣어줄 겁니다. 네, 보이시나요? 벌써 지금 높이가 좀 어느 정도 쌓였죠? 지금 벌써 육 센티미터 정도 됐어요. 네, 지금 그레이 색상을 가지고 네 번째 지금 쌓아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색상을 바꿀 겁니다. 이만큼 털실 잘라서 정리를 하고요. 다른 색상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네, 이제 마무리 상황에서 이 분홍 색깔 실로 이렇게 끼워 넣어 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핑크색 보이지 않은 채로, 어, 요 연보라 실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위로 사슬 스티치 해주시고요. 돌려서 다시 쌓아 나갈게요.
자, 중간, 중간 이쪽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다시 아래쪽 구멍으로 해서 다시 또 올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둘, 셋. 그런 다음에 이 여섯 개가 되면은 이렇게 빼주세요. 뺀 다음에 한 번 더 정리. 네. 지금 살짝 꽃, 꽃이 펼쳐진 것처럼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자, 다음 거 할게요. 자, 중간 부분에서 이렇게 빼주시고 여기 그 다음 구멍에서 넣어서 자, 여기 이 사이로 넣어서 빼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는 회색 실에다가 하나, 둘, 지금 세 번째 해서 여섯 개가 됐나요? 그러면 빼주시고요. 자, 돌려서 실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리. 네, 벌써 지금 꽃 모양이 반이 완성이 된 거예요. 네, 계속 할게요. 네, 마지막에 한 번 더 마무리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지금 반을 이렇게 완성을 한 거예요. 위쪽에 쌓으면서 나머지 반도 할 거예요. 자, 요거를 일단 끝까지 거의 다 했어요. 이제 지금 마무리하기 직전인데요.
네, 요렇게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돌려서 다시 시작을 할 겁니다. 중간 부분에 넣어서 빼고요. 이제 지금 동그랗게 된 거 보이시죠? 자, 공, 다시 계속 반복해 주실게요. 네, 지금 보이시나요? 동그라미가 다 완성이 됐죠? 꽃무늬가 이제 나머지 반이 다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넣고 이렇게 빼주시고 다시 감아서 넣고 빼주시고, 네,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시면요, 굉장히 생각보다 쉽게, 어, 꽃무늬가 완성이 된답니다. 자, 이제 요거를 마무리를 하는 거를 이제 다시 그레이 색상 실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마무리 해서 다시 올려주시고요. 반대로. 네, 됐습니다. 자, 아까 전에 맨 처음에 그레이 파, 그레이 그 색상 부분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주실 거예요. 일반 크로셰보다는 조금 더 깊게. 자, 요쪽에 맨 끝쪽에 말고요. 살짝 요 밑에 구멍에다가 해줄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는 맨 끝에 구멍에 하잖아요. 근데 그쪽을 그냥 없애려고 해요. 왜냐면은 그 꽃무늬만 보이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크로셰를 좀 깊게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요 밑에 구멍에다가 하는 거 보이시나요? 그렇게 해서 꽃무늬만 보이게 만들어 줄게요.
네, 거의 다 끝났네요. 네, 털실이 좀 남았는데 다음 줄 하기에는 좀 충분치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자, 실 당겨내서 정리해 줄게요. 자, 지금 중간 쪽에, 어, 본, 예쁜 보라색 꽃무늬가 있고요. 아래 위로 지금, 어, 그레이 색상이 있는 머플러가 완성이 됐습니다. 살짝 지금 중간에서 벗어났는데, 어, 털실을 더 가져와서 똑같이 쌓아주면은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중간에 꽃무늬 넣는 법 알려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누르셔서 저희 새로운 비디오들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 그때까지 어, 안녕! 아, 여러분 여러가지 코멘트 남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친구들하고 공유하기 누르셔서 저희 재밌는 비디오들 함께 구독해 주시기 바랄게요. 뜨개질 비디오 말고도요, 여러가지 DIY 영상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